The beat. 안녕하세요. 힙합 아티스트 릴재우라고 합니다. 밥 안 먹었나? 소리 질러! 이 노래 제목은 곱빼기야. 오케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다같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한 번 더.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내가 힘들 때 곱빼기 안 보이던 놈들 나중에 찾아가 좁혀지나. 그러니까 내가 뜨기 전에 잘해. 나 두 번이야 기회 자비 없게 잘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운전면허 일종 보통이 예외야. 예외야. 아직도 음악해. 묻는다면 기다려봐. 내 랩의 가치는 부가체. 노력은 곱빼기로 갈까 말까 할 땐 곱빼기. 오늘도 올빼미 뭐 작실 월세 24. 알바 출근이 더 많아도 절대 쉬지 않아. 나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 내. 드디어 특별해져 보통 내기 시전을 보냈네. 중국집에 가면 잔돈 챙기라. 나는 짜장면도 보통 말고 곱빼기만. 나도 춤이라도 춰야 되나봐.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다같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오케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한 번 더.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두 배로 위해 노력했지 두 배로. 수험생처럼 듣고서 뭐 두 배워. 나는 동국대학교 갔으니 효자겠지. 근데 때려치고 알바 끝나고 나 rapping. 사장님들이 싫어하는 알바 1위. 직원 식당에서 몰래 곱빼기로 2 사장 강남 신촌 한남 철산 사장한테 비밀. 이 비트 원래 있었지 피처링. 내 거 두 개 하고 싶어 밀쳤지. 두 개 더보다 내 거 두 개 더. 내가 잘 돼서 페이 곱빼기로 줄게. 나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 내. 드디어 특별해져 보통 내기 시절을 보냈네. 용두사미 아니 나는 사두용미. 나를 굳게 믿고 하이빠들 보이. 안녕하세요. 릴재우 홍재인 팀에서 릴재우를 맡고 있는 릴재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더 크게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마지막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릴재우. 감사합니다.